참회해. 감히 나에게 대항하려 한 것을.
좋아. 다들 모인 것 같으니 출발하도록 하자.
저... 모두 모이신 건가요?
그런 것 같네요. 세 명씩 팀을 짜서 투입된다고 들었거든요. 다들 잘 부탁드려요.
그러네. 여기에서도 리더를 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걸. 아니, 너희 팀의 나타가 호프만을 죽이겠다고 날뛰는 한 늑대개에게 작전 지휘를 맡길 순 없어. 레비야, 네 입장은 이해했지만 미안해. 내 입장도 이해해줘.
네. 알겠어요, 이슬비님. 그럼 호프만을 막으러 가죠. 제가 후방을 엄호하겠어요.
검은 양과 늑대개는 사이가 안 좋은가? 하긴 늑대개는 그 나타가 있으니까. 아, 아니지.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잠깐만요. 그 리더 얘기 왜 저에게는 묻지 않는 거예요? 둘이서 알 수 없는 소리만 해대고.
미안하지만 지금은 설명할 시간이 없어서. 정 그러면 네가 앞장설래?
저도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루나님의 그 방패 정말 강하고 멋지니까요.
<clears throat> 역시 그게 좋겠죠? 뭐, 조금은 귀찮지만 알겠어요. 새로운 팀을 위해 제가 희생하죠. 그럼 잘 따라오세요. 이 완전 무결한 클로저의 활약 잘 지켜보시고요. 아테나, 갑니다! 이대로 증오를 마지막! 여기까지! 가자! 나를 섬기지 않는 자, 유죄! 누구도 도망 못 가! 아이기스! 너희에게 재앙을! 멍청이! 여기까지! 아테나, 갑니다! 부탁해, 아이기스!
넌
어딜 가? 난 여자! 나를 위해 빛난다! 바보! 자! 자! 아테나, 갑니다! 너는 무모한 대항이야.
소우주를 느껴본 적 있어?
가요. 참회하라! 넌 뭐야? 차! 나를 섬기지 않는 자, 유죄! 차! 아테나의 방패! 넌 뭐야? 너희에게 재앙을! 생각하지 마! 아테나, 강제의 시간이야! 바보! 자! 넌 뭐야? 무모한 대항이야. 심판을 내리겠어! 가려고!
아이기스 얼가 심판의 시간! 누구도 도망 못 가!
심판을 내리겠어!
아테나 크래쉬! 어디 가려고? 심판 받아라! 식은땀 떼지 마! 이 어리석은 놈들! 차! 차! 이 얼간! 아테나 크래쉬! 힘을 나에게! 어디 가려고? 너희에게 재앙을 거역하지 마! 식은땀 떼지 마! 너는 수우주를 느껴본 적 있어? 식은땀 떼지 마!
뭐지? 의외로군. 이번에는 조금 늦었는데. 나야 고마운 일이지. 오라. 그렇게 몰려온 곳을 보니 늦은 이유를 알 것 같군. 그런가? 여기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각오인가? 안타까운걸. 나는 끝내고 싶지 않은데 너희를 통해 해보고 싶은 실험이 더 생겼거든.
모두들 물러서세요. 저 아이기스가 여러분을 지킬 테니까요.
지켜. 지킨다. 역시 이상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제어 코드가 필요할 정도로 방패로 지키는 것을 거부하던 너였어. 방패를 휘둘러 적을 쓰러뜨리는 이상한 사용법으로 동조율을 높였지. 총장은 그런 널 보면서 언젠가 반드시 자기 포지션을 찾을 거라 확신했지. 그 말이 맞았어. 너는 자기 의지로 아군을 지키려 드는군. 대체 무슨 실험을 거친 거지, 제리? 처음으로 너에게 패배감을 느껴보는군.
실험 같은 게 아니에요. 이건 저 자신의 의지라고요. 당신 같은 사람은 이 마음 평생 모를걸요? 별이여, 폭발해라! 식은땀 떼지 마!
여, 어딜 난 여기야!
용패! 하데스에게 전해! 좀 바쁠 거라고! 차! 아테나의 방패 반지한다. 힘에게 거역하지 마!
너희에게
제약을! 가라! 아이기스! 심판의 시간!
나한테 감사하도록 어딜 가려고?
자! 여기 승용패!
아이,
아테나 저기야! 그대로 지옥으로 확정!
보여준다!
바보! 여기까지! 잡았다!
무거워. 이 강력한 힘은 대체...
음, 공격에서 방어로 스탠스를 전환한 것치곤 별다른 특성은 없는데 생각보다 시시해. 뭐 이런 경우도 있는 법이지. 그러면 부탁받았던 대로 이 분대의 회수를 실행해볼까?
여기서 쓰러질 수는 없는데...
걱정할 것 없어. 그냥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뿐이야. 아니, 처음은 아닌가. 적어도 방어에 거부감을 갖진 않게 되었으니 이걸로 겨우 한 건 해결이로군.
아직... 아직 멀었거든요! 빠져나갈 수 없을걸? 아테나의 방패! 우리야, 잡았다! 그렇지? 별이 부서지는 소리를 아테나의 이름으로 구원해. 사라져! 심판을 내리겠어! 난 여기 아테나의 방패! 식은땀 떼지 마! 보였다! 확정! 자! 참회하라! 잡았다! 다! 날개! 누구도 도망 못 가! 비켜! 누구도 도망 못 가! 어디까지 그대로 어디 가려고?
이, 이건 몸의 세포가...
어, 어떻게 된 거지?
아, 그걸 쓰신 거군요. 다행이다. 죽는 줄 알았어요.
호프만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어.
호프만은 자기 위상력을 제어하는 기기를 지휘관급 차원종들의 몸속에 심어뒀어요. 저희 팀은 숫자가 불어난 차원종들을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그동안 성 안에서 가공할 양의 차원종이 나온 이유도 전부 우리를 교란하기 위한 작전이었던 거죠.
그러셨군요. 저희 팀은 그 기계장치를 하나씩 수거하고 있었는데 모두가 힘을 모으고 있었던 거네요.
그만! 위상력이 제어를 벗어난다!
이슬비님, 지금이에요. 어서 약물을 주입해주세요.
내 실험에 이런 오류가... 안 되겠군. 시간을 버는 것도 여기까지인가?
이제 정말 끝이에요, 닥터 호프만. 당신을 체포하겠어요.
이거 무척 괴롭거늘. 이 약물 제리가 만든 건가?
당신, 정말로 우리들을 만든 사람인가요?
혼자서 다 한 것도 아닌데 뭘. 그런 큰 규모의 연구를 나 혼자서 진행했을 리 없잖아? 다만 너의 인간 부분을 책임진 것은 나로군. 위상 능력자로서는 어떤지 몰라도 인간인 너의 부모는 나라고 할 수 있겠어. 왜? 가족애를 느끼고 싶은 건가? 유감스러운 걸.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아내뿐이어서 말이야.
아내라면 메리 선생님을 말하는 거죠? 그 사람 아직도 소마에게 이상한 집착을 갖고 있는 건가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메리 선생님이 그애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친 건 알겠어요.
이상한 집착? <laughs> 무슨 착각을 하는 거지? 설마 내 사랑하는 메리가 과거에 실패작에 집착하고 있다 생각하는 거야? <laughs> 웃기는군. 버스터 키튼의 형화처럼 웃겨.
뭐가 웃기다는 거예요?
<laughs>
전쟁의 신조차 나를 막을 수는 없지.